아니 뭐 <laughs> 아, 이걸 못 믿어요 여러분. 내가 그렇게 신뢰도를 못 줬나? 자, 잠깐만 브금 틀고 가자. 아 진짜 여러분 이거 후회하지 마세요. 아, 뭐 지금 미션이고 뭐고 다 걸 사람들 걸어봐. 잠깐만. 한번 해보자고.
타임어택 17분 안에 깨면 15,000원.
17분 안에 깨면 15,000원. 오케이, 갑시다. 좋아요. 집중 좀 해야겠구만. 아이고야. 이번에 <laughs> 치즈에만 안 빠지면 되는데. 어우 좋아. 아, 너무 좋고. 뭐 여기 초반부는 다들 아시잖아요. 저 얼마나 잘하는지. 네, 다 봤잖아. 네. 어차피 빠져야 돼요. 네. 당황하지 않습니다. 거기로 빠지면 조금 당황스러운데. 좋아. 아 근데 나 이 게임 너무 오랜만인데 잠깐만. <laughs> 최근에 깼는데 기다려봐.
4시 8분까지예요.
4시 8분까지. 와 근데 시간 진짜 없긴 하다. 4시 8분? 대박인데 진짜. 으악! 안돼, 이런 데서 시간 소모하면 안돼. 좋아. 아 갑자기 왜 노래가 급한 게 나오고 지랄일까? 잠깐 기다려봐. 안돼 안돼. 시청자들의 도발에 넘어간 것 같은 이런 느낌. 됐고, 아 가자. 과연 나는 미션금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? 아, 제발 제발. <laughs> 아, 나 저 오리 진짜 씨.
17분 안에 깨시면 2만원 뭐 어차피 킹전자산이겠지만요.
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. 아이고야, 가시는 길 이렇게 선물들을 주고 가시는 건가? 여유롭게 하면 돼요, 여유롭게. 뭐 마음을 급하게 먹을 필요가 없어. 어차피 이게 볼륨이 그렇게 큰 게임이 아니야. 야, 뭐냐, 그 뭐냐, 바운싱 오버잇 마냥, 아, 바운싱 오버잇이 아니라 골핑 오버잇 막 뭐 그 항아리 게임 마냥 그렇게 볼륨이 큰 게임이 아니야. 아, 나이스. 또 flag. <laughs> 에이, 괜찮다니까. 아닌가? 오자마자 그 발언. 아이, 무슨 소리. 야, 오늘 VIP들 파티야? 야, VIP들 얘기할 사람들 다 얘기할 수 있겠는데? 뭐 아무튼 시청자들이 알아서들 잘 안내하시고, 내 방송 최고 고인물이니까. <laughs> 호잇. 그런 의무를 진 기억이 없다고요? 아니 뭐 의무도 아니에요? 의무는 무슨 의무야? <laughs> 내가 그랬으면 왜 이제 오셨어요? 왜 그러세요? 왜 요새 제 방송 안 봐요? 막 이러는데 그건 아니잖아. <laughs> 장난이고. 예, 뭐 VIP들한테 할 얘기는 그거지. 이제 내 방송 그래도 꾸준히 와주는 사람들이니까 간간이라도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는 그겁니다. 제가 이제 5월 방송까지 딱 하고 한 1년 정도 쉴 거여서 혹시라도 갑자기 이 인간이 방송을 접었는지 어떻게 됐는지 뒤졌는지 잘 모르겠으면은 말씀하시면 돼요. 예. 그냥 알고 있어라 그 정도지 뭐. 아이고야. 자, VP 왜 어우야 어우. 아이고, 금방이지. <laughs> 진짜 내가 이걸 방송에서 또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. 야, 나 진짜. <laughs>
하, 더 충전하고 왔어요. 강낭콩 한 번에 깨면 5,000원.
<laughs> 잠깐만, 이거. 안 돼! 씨발, 안 돼! 개새끼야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더 가면 안 괜찮아요. 잠깐만요.
좆됐는데. 강낭콩 1트 뭐 얼마라고요? 아, 씨발. <laughs> 저거까지 실패하다니. 안돼, 씨발. 조졌네 이거. 괜찮아. 응. 아, 조졌네 이거. 잠깐만, 이거 혹시 모르니까 디코 나가 있어야겠다. 도착했어. 태초마을이야, 씨. <laughs> 어이가 없네 내가 진짜. 아, 이거 미션 안 달려 있었으면 좀 더 여유롭게 했을 수도 있는데 너무 급했다 내가 마음이. 너무 급했어. 어? 잠깐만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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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잘못 뛰었는데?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 미묘함이 있습니다. 쉽지. 5,000원, 오케이. 아, 좋아. 행복하다고요? <laughs> 아니, 뭘 행복해. 이 사람들아. 야, 이 사람들아. 왜 그러는 거야, 나한테. 가보자고. 즐겁다, 재미나. 오, 씨발, 뒤질 뻔했는데, 방금. 또 빠질 뻔했. <laughs> 오호. 오. 자, 갑시다. 사실상 근데 여긴 본 게임도 아니야. 이거 체스판까지 가야 돼. 내가 봤을 때. 이게 체스판이 모든 걸 판가름하기 때문에. 아, 씨발, 깜짝아. 시간보다 큰일 날 뻔. 멈춰. 가만히 있어라, 이 슬라임 새끼야. 일단 체스판까지 가는 걸 목표로 해보자고. 아, 짜릿해. 새로워. 금방이야. 예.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만큼 시간이 은근 그렇게 지나지 않았어요. 예, 금방이에요, 금방. 금방 수복한다니까? 내가 아무리 길어도 30분이면 깨겠지. 예. 한두 번 해보니 내가. <laughs> 이 새끼. 이거 봐라. 밀당을 하는 애랑. 슬슬, 아, 씨발. 슬슬 괴롭혀본다고? 에반데? 안 돼. 이.
어? 됐어. 뭔데?
8분 남았어요.
<laughs> 에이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알겠어요. 오케이. 잠깐! 게임이 자비롭다고요? 그럼요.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. 내가 봤을 때는. 그렇게 어려운 게임이 아니야. 그 항아리랑 골프랑 비교를 했을 때 되게 쉬워요, 이거는. 이거는 뭐 깼다고 해가지고 막 되게 좋아하는 그런 게임이 아니야. 태초마을이 보인다고? 그거 잘못 본 거야. 가서 그 안과 가봐, 안과. 시력 검사해야 돼. 아까 여기서 떨어졌나? 아이고야. 허. 곧 보일 것 같다고? 제 한참 어려운 게임이라고. 에이, 무슨 말씀을. 방 뒤질 뻔한 것 같긴 한데 곧 보일 것 같다고. 그래픽 버그야, 그래픽 버그야. 기분 탓, 기분 탓. 아, 뭐야 여기 생각해보니까 손오공과 베지터가 퓨전하는 곳. 어디가? <laughs> 한시가 급하다 이 친구야. 가보자. 한시가 급해, 한시가. 얼마 안 남았다고요? 어허. 뭐 미션금이야 뭐. 뭐 미션인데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지. 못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지. 뭐 저는 세상의 모든 무력을 던지고 그냥 모든 것을 버린 상태로 살라고 합니다. 그래도 강낭콩이 있다고요? 그럼 강낭콩은 뭐. <laughs> 괜히 쫄린다. 14,600 <laughs> 뭐야 저게. 1400만 605개 미래를 봤는데 하나의 미래만 잠수님이 미션을 깼습니다. <laughs> 아이씨. 이거 못 깨면 핵사용 인정하는 걸로 알겠다고요? 아, 이게 무슨 소리실까? 아니 그러면은 도전 과제를 보면 되잖아. 무슨 핵이야 핵은. 이 게임에 핵이 어딨어 이. 아, 그렇지. 그렇지, 넘어가잖아. 금방이잖아. 와, 똥게임. 묘미님 무슨 소리예요, 똥게임이라뇨. 돈을 벌게 해주는 효자게임이죠.
뭐야 이건. 아, 숨 쉬어드리겠습니다. 오, 거의 다 왔다. 숨 쉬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사람들 황급히 충전하는 거 봐. 야, 진짜 무섭다, 당신들. <laughs> 야, 씨. 브금 좀 틀어드려야겠네. 안 돼, 안 돼. 아, 치즈, 진짜. 아, 씨. 아, 살았다. 아. 뭔데 또. 기다려. 뭔데 이거. <laughs> 이 씨발. 어허! 어허! 안 돼! 어허! 안 돼, 안 돼. 어. 미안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, 씨. 아, 귀 아파! 자던 사람들 다 깨겠다. 잠깐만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, 딱 브금이 어울리네. 야, 자, 이거 1트 성공하면 5,000원이죠. 헛! 하! 나! 씨발. 진짜 이 게임은 전설이다, 씨발. 안 돼.